안녕하십니까, 이찬호입니다. 국떡 만드는 남자입니다. 국떡이 뭐냐고요? 국민학교 떡볶이입니다. 말 그대로 추억의 맛을 재현한 떡볶이죠. 맛있냐고요? 아니요. 있습니다. 맛있는 비결이요. 과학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맛있는 거랑 맛있는 거랑 맛있게 잘 섞으시면 됩니다. 매콤달콤한 소스, 쫀득한 밀떡, 고소한 어묵까지 들어있는 데다가 조리까지 정말 쉬워서 우리 조카도 혼자서 잘 해먹습니다. 심리적으로 인간은 늘 고민 속에 살아갑니다. 물론 떡볶이가 땡길 때도요. 어디로 가지? 뭐 입고 가지? 누구랑 가지? 국떡과 함께라면 다 필요 없습니다. 집구석에 혼자 팬티만 입고 디비져 있다가도 먹을 수 있죠. 세상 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경제적 원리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가령 3명이서 떡볶이를 먹으러 간다고 가정해보죠. 우리가 떡볶이를 한번 먹기 위해서는 29,525원의 비용이 듭니다.
오고 가는데 걸리는 시간 30분을 최저시급으로 환산하면 12,525원. 떡볶이 3인분 9,000원. 그냥 먹긴 아쉬우니 시키는 튀김 2인분 6,000원. 먹다 보면 목 막혀서 시키는 오뎅 2인분 2,000원. 도합 29,525원이 됩니다.
하지만 국떡은 어떨까요? 3인분들이 국떡 한 팩의 가격은 놀랍게도 5,500원입니다. 떡볶이만 먹기 아쉬우니 3,500원짜리 김말이 한 봉지도 추가하죠. 단돈 9,000원에 미슐랭 3스타급의 떡볶이 4인분에 사이드 메뉴까지 먹을 수 있다는 건 정말 기적 같은 일입니다. 오뎅 국물은 어떡하냐고요? 집이니까 물 드세요. 이렇게 맛있는데 가격도 싸고 엄청 편하게까지 합니다. 아직도 동대문 떡볶이니 상어 떡볶이니 하시겠습니까? 나라면 절대.